안녕하세요. 스피치 강의를 하고 있는 온에어 커뮤니케이션 대표 이경미입니다. 저는 다년간의 방송 경험을 살려서 직장인들과 그리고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스피치에 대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. 감사한 기회가 찾아왔네요. 높은 뜻 덕소교회 교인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 것이죠. 믿고 맡겨주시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여기까지 오게 된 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저는 어떻게 하면 스피치를 잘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분들에게 길라잡이가 되어 드리겠습니다. 저의 강의를 듣게 되신다면 스피치의 비밀을 조금 더 알아가게 되실 텐데요. 스피치에는 몇 가지 비밀이 있어요. 어떻게 하면 신뢰감을 주는 말하기를 할 수 있을지, 어떻게 하면 논리적으로 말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몇 가지 규칙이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. 하나하나 기초부터 쌓아가면 좋겠지만 저희에게 주어진 시간이 딱 두 시간이기 때문에 엑기스만을 뽑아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, 현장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스피치의 비밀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살다 보면 말을 해야 될 기회가 정말 많죠. 아주 간단한 자기소개부터 즉흥 스피치, 그리고 나의 의견을 이야기하는 것까지 실제로 교회에서는 간증을 해야 될 기회도 정말 많은데요. 어떠세요? 기회가 주어진다면 맞습니다. 옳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기꺼이 할 수 있으실까요? 아니면 두려워서 잠시 떨고 아니요, 이번 기회는 아니에요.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. 하고 사양하시겠습니까? 내게 타이밍이 왔을 때, 기회가 왔을 때 기꺼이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 위해 제가 도움을 드려볼까 합니다. 말하기의 기회가 언제가 되었든 간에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맡겨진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스피치의 길라잡이가 되어 드려볼게요. 스피치가 두렵고 떨리는 분들을 위해서, 혹은 조금 더 자신 있게 당당하게 나를 표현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말에 처음부터 끝까지 어떻게 다가가야 될지, 생각했던 것을 잘 말하고 전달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논리가 필요하고 어떠한 기술이 필요한지 스피치 스킬 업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분들이 제 강의를 들으면 좋을까요? 당연히 스피치에 자신감을 얻고 싶은 분들이 신청하시면 좋습니다. 말하기의 기회가 왔을 때 조금 떨리고 부담스러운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. 하지만 저와 함께 두 시간 아카데미의 과정을 거치고 나면 조금 더 당당하게 아, 난 더 잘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이 분명히 생길 겁니다.
매력적인 사람들을 잘 들여다보면요, 왠지 호감 가는 그런 말하기를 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을 잘 표현하고 내가 갖고 있는 매력을 조금 더 어필할 수 있는 것은 분명히 말하기에 달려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스피치를 하고 계세요? 또 어떤 스피치를 하고 싶으신가요? 마이크가 내게 오면 마냥 떨리고 피하고 싶고 숨고 싶은 분이 있었다면 이번 기회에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매력적인 말하기, 호감 가는 말하기, 스피치의 스킬을 조금만 익혀서 skill up up 해보고 싶은 분들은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함께하면 분명히 더 쉬울 거예요. 높은 뜻 덕소교회 교인 여러분, 이번 전교인 수련회 다정 아카데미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. 반갑게 만나요.